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대독합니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아멘. 혓바닥 대버렸어요. 뜨거워. 깜짝 놀랐네. 아, 다 같이 교회의 권세, 최고의 권세입니다. 다 같이 교회의 권세, 최고의 권세입니다. 아, 교회의 권세는 누구와 싸우는 권세예요? 음부의 권세와 싸우는 권세입니다. 그러면 교회의 권세와 음부의 권세가 상대가 될까 안 될까? 그건 상대가 되지 않아요. 왜 상대가 되지 않나요? 자, 만약에 두 살짜리하고 만약에 두 살짜리하고 저 이만기 씨하고 씨름한다고 해보세요. 그럼 어떤 표현을 쓸까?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쓸까요? 이만기 씨가 이겼다라는 표현을 쓸까요? 자, 오늘이 며칠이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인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에 십일월 일일에 음, 김나연과 이만기 씨가 씨름 대회를 합니다 할 때 여러분 그러면 다 예측을 하겠죠. 그럼 예측을 할 때 어떤 표현을 쓸까? 아, 이만기 씨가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쓸까요? 아니면 이만기 씨가 이겼어, 이겼지, 이만기 씨가 이겼지. 그거는 전자의 후자야. 후자라요. 근데 이길 거야가 아니요. 아, 이만기 씨가 이길 거야. 앞으로 이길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미 한 달 후에 벌어질 경기지만 어떤 표현을 써? 이겼다라는 표현을 쓴다니까. 자, 만약에 제가 어, 우리 그 강성철 집사님하고 시월 일일 날 씨름한다고 해보십시다. 씨름을. 근데 예측하기를 전부 다 내가 이길 것으로 예측을 해요. 그럼 어떤 표현을 쓸 거예요? 고대원이 이겼답니까? 이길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겠어요. 이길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겠죠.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해서 그냥 미래 시제를 써. 미래 시제, 미래 시제를. 자, 근데 만약에 라윤이하고 이만기 씨하고 씨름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미제, 미래 시제를 쓸까? 완료 시제를 쓸까? 완료 시제를 쓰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의미예요. 교회의 권세와 음부의 권세가 싸움의 상대가 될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어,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읽어보십시다. 십사 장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장 육 절 보십시다. 시작. 또, 내가 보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여기 다른 천사가 있대. 다른 천사가 있는데 어, 다른 천사가 어, 뭘 전해주신 뭘, 뭘 전해준대요? 무슨 복음? 여, 그냥 복음이 아닙니다. 영원한 복음이에요. 여기 그냥 복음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이, 왜 영원한 복음이냐 할 때는 뭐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지금 나중에 설명을 하고, 자, 여기 다른 천사가 영원한 복음, 다른 천사가 메시지를 던져주기 위해서 누구에게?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 즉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메신저로 보내시는 거예요.
여기서 봤더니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천사 몇이, 하나, 둘, 셋의 천사들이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가지고 던져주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땅에 거하는 자들. 복음을 자, 여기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자, 칠 절 보십시다. 시작. 그가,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자, 첫 번째 천사가 하나님이 전해주신 메시지를 가지고 선포해. 첫 번째 천사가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가지고 천, 천, 선포해. 첫째 어떻게 하래? 하나님을 두려워하래. 하나님을 두려워하래. 여러분 요즘 <clears throat> 하나님을 두려워합니까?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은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자시고 할 것이 없어요. 왜? 하나님을 전혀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럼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까? 여기 두려워한다는 것은 뭐 공포 영화를 볼 때 두려움을 갖듯이 생기는 그런 두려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나 무서워 죽겠어. 왜? 야, 이게 지금 천둥 번개 치는 거 봐가 아이고 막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아. 나 두려워 죽겠어. 이건 그런 두려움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심판주 앞에서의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생기는 두려움, 그 두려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하고 자기하고 같이 늙어나, 늙어가는 것처럼 같이 그렇게 취급한다니까. 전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살고 아무렇게나 살고 함부로 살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럼 누구만 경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기 지금 천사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선포하고 있어요? 첫째, 너 하나님을 두려워해. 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두 번째 뭐라고 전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clears throat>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그럼 무슨 영광을 돌립니까? 무슨 영광? 내 공로로는 살 수 없습니다. 오직 백 퍼센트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항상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돼요. 자, 세상에서 출세했다고 해보십시다. 이야, 아니 어떻게 그렇게 출세했어? 뭐라고 해야 돼요? 나 여기까지 오느라고 죽을 뻔했어. 이렇게 해야 되겠어?
다 여기까지 성공하고 성장하느라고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이 말은 자기가 죽을 뻔할 만큼 노력해서 자기의 노력으로 이만큼 성장했다, 이만큼 성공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사람이야. 이건 자기가 그만큼 노력해서 됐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우리는 내가 거기까지 그 수준까지 올라가는 일에 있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게 그 고지를 점령했어도 시작 하나님의 은혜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래. 세 번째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께 자, 모든 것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어떻게 하래? 모든 것을 심판하실 하나님께 어떻게 하래? 경배하래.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 최고로 최고의 자리에 올려드리는, 내가 올리, 내가 올린다고 올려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 뜨겁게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인정해 드려라. 자, 이게 첫 번째 천사가 던져주는 메시지예요. 두려워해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 하나님을 경배해. 자, 두 번째 천사가 뭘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죠? 시작. 자, 다른 천사가 또 다른 몇 절이요?
팔 절입니다.
팔 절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천사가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자, 여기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할 때 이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성도들 이미 큰 성 바벨론이 뭘 말해주는가를 우리 성도들 이미 다 알아요. 그죠? 이거 모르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니든지 오늘 등록했든지. 안 웃네. 이거 조큰데. <laughs> 큰 성 바벨론은 뭘 말해준다고? 이 당시에 로마를 말해준다고 그랬어요. 로마. 자, 이 큰 성 바벨론, 로마를 빗대어서, 로마를 큰 성 바벨론에 빗대어서 말했어요. 왜? 이때 당시에는 지금 큰 성 바벨, 바벨론 이미 그리스에서 제국에, 그리스 제국에서 무너진 상태고, 이제 이때 당시는 어떤 제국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느냐? 로마 제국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사도 요한이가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여기 큰 성 바벨론, 여기 로마가 무너졌어요? 아니면 아직 안 무너져 있어요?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 아직 안 무너졌다니까. 근데 여기 뭐라고 말해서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거야. 근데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 안 무너졌다니까. 근데 왜 이게 무너졌을까? 여기 시제, 시제라고 하는 것은 현재, 과거, 미래, 이걸 시제라고 말해요. 근데 여기 시제는 완료형이요, 아니면 진행형이요, 아니면 미래형이요, 뭐요, 과거형이요, 뭐요, 뭐요? 이것은 이미 무너졌어. 이미 완료형이야. 근데 완료형입니까? 자, 인간에게 있어서는 아직 무너진 게 아닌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떤 것이라는 거야? 이미 이건 이긴 거라는 거야. 이미 이건 무너진 거나 다름이 없다 이 말. 자, 그러면 지금 사도 요한이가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로마의 압제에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고통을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영적인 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그런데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는 사도 요한이나 그때 당시 핍박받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완료형이요, 진행형이야? 진행형이지, 핍박이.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어떤 시제를 썼어요? 완료형의 시제를 썼어. 야, 이긴 거야. 이건 무너진 거야. 로마 바벨론이 참, 로마가 지금 너희들을 그렇게 신앙생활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고통스럽게 하게 할지라도 이미 그것은 무너진 거야. 무너진 거야. 이미 완료형을 사용하셨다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큰 성 바벨론과 같은 로마와 같은 세상, 이 세상이 교회 권세를 가지고 있는 우리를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공격하고 핍박을 주고 고난에 우리를 내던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어떤 시제에 있어요? 완료형의 시제가 있어. 이미 무너진 거예요, 저것들은. 이미 우리는 승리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시제는 사람에게 필요해요? 하나님에게 필요해요? 시제라는 말은 미래냐 과거냐 현재냐 이걸 말하는 거 시제예요. 예? 자, 그럼 시제는 하나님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인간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 하나님에게는 시제가 필요가 없는 거야. 자, 여기 보십시다. 자, 만약에 저하고 우리 강승철 집사님하고 씨름을 한다고 해보세요. 무슨 배냐, 무슨 배냐 씨름을 하는데 성경숙 권사 배라고 해요. 성경숙. 또 배라니까 이 배를 말하는 게 아니요. 에스비에스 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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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비씨 배, 대통령 배, 무슨 회장 배, 그런 배를 말하는 거예요. 아니, 괜히 배라고 했네. 자, 산성중앙교회 배라고 해보십시다. 이미, 이미 일은 터졌어.
자, 그런데 근데 상금이 얼마냐면, 상금은 누가 내놓겠어? 배니까 배니까 누가 내놓겠지, 배. 자, 상금이 얼마냐? 십억 원이라고 해봅시다. 십억. 그럼 나하고 이제 우리 저 강승, 강승철 집사님하고 이제 씨름 막 이제 붙어요. 그러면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떨리겠어요? 서로가 떨리겠어요? 안 떨리겠어요? 왜 떨리지? 누가 이길지를 모르니까 떨리는 거예요. 누가 이길지를, 결과를 모르니까 떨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기고 싶은 마음 때문에 각오하고 결심이 대단한데 누가 이길지 모르니까 떠는 거야. 자, 그런데 저 라윤이하고 이만기 씨하고 씨름을 이제 해. 성경숙 배로 씨름을 해요. 이만기 씨가 떨고서 안 떨고서? 왜 안 떨죠? 이건 이미 승리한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떨 이유가 전혀 없어요. 누가 떨고서 오히려? 쟤도 떨, 떨고 자식할 것이 없지. 왜냐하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여러분, 교회의 권세와 음부의 권세의 싸움이 바로 그런 싸움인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 산성중앙교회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무슨 권세 줬어요? 교회 권세 줬어요. 이미 이 사람의 시제로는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는 이미 무너진 것이나 다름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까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지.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모든 우주적인 대역사의 모든 사건을 통틀어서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영원한 전 우주적인 모든 사건의 역사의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뭐라고 말해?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 우리 어디 안에 있어요? 우리 여러분 음부의 권세 아래 있어요? 교회 권세 아래 있어요? 교회 권세 아래 있어요. 그러면 승리할 거야? 승리자야? 승리자예요, 우리는. 그래서 구 년 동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는 패배했어요? 승리했어요? 하나님으로 승리한 거예요. 그게 교회의 권세라. 그것이 교회의 권세야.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 큰 성 바벨론. 로마가 지금 무너져 있어 안 무너져 있어? 이천 년 전에 안 무너져 있는데 시제가 뭐야?
무너졌다. 이미 완료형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는데 완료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승리는 확고부동하다. 하나님의 승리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 이미 정해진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승리자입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자예요. 이미 우리는 승리자. 그 다음에 시작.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 누구를 승리하신다는, 이미 누구를, 누가 무너진다는 거야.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누가 이미 무너졌다는 거야. 누가 무너졌다는 거야. 누가 무너졌다는 거야. 아이고, 피곤하시죠? 정종원 권사님 많이 피곤하시죠? 여기 지금 모든 나라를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로마라는 소리예요. 무너졌대. 이것은 이, 그래서 교회 권세는 승리자요. 교회 권세는 누구예요? 교회 권세는 승리자야. 음부의 권세는 이미 패배자야. 지금 음부의 권세가 지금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존재한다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공격한다니까. 핍박하고 환난에 던져, 던져주고. 그런데 저놈이 승리자 같은데 패배자래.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서? 교회의 권세. 우리 산성중앙교회가 이천이십삼 년 마감할 때도 교회 권세로 마감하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할 때도 교회 권세로 시작하고, 이천이십사 년을 마감할 때도 교회 권세로 마감하고, 이십 년 후에도 교회 권세로 승리하고, 제가 이 교회를 은퇴하고 떠날 때도 교회 권세로 승리하고, 은퇴하라는 소리구만 참말. 그래서 다른 후임자 목사님이 오셔서 목회할 때도 교회 권세로 승리하고, 이 아멘 소리가 약간 좀 약간 이게 파도가 쳐 이제는. 자, 세상 모든 것들이 끝날 때까지 교회 권세, 이것으로 승리하는 교회 권세만 제한 없이 나타나자 이 말. 그것이 교회 권세를 멋지잖아요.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교회 권세를 주신 우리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는 찬양자가 되자 이 말이에요. 우리 옆 사람 두 손 꼭 잡으시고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근데 누가 승리자래? 교회 권세가 승리자래요. 누가 승리자래요? 교회의 권세가 승리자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아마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지금은 우리가 부흥회 때마다 큰 이제 틀 속에서 어 이렇게 이제 설교를 하지만 일 장부터 다시 돌아가서 세미하게 하나하나씩 설교하면 굉장한 은혜가 될 겁니다. 은혜가 되지 않겠어요? 우리 절대적인 승리자입니다.
패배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 어떤 영적인 싸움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한다는 것은, 이것은 여러분, 이거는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 사람이 보죠. 자, 그 저기가 있잖아, 왜. 자, 사람이 조그만한 이렇게 벌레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퀴벌레가 있다. 바퀴벌레. 이리 와봐. 그전에는 그래도 신발은 벗더니 오늘은 아주 안 벗네. 맨발이라서. 자, 여기 바퀴벌레가 있어. 너 어떻게 할 거야? 바퀴벌레 거기서 어떻게 할 거야? 너? 넌 잡어? 대단하다 너. 나중에 얘 바퀴벌레 잡아요? 아니면 도망가요? 아 하고 막 도망가요. 도망갈 것 같은데 지가 자기를 포장하네. 너 잡냐 도망가냐? 아 그러냐. 작은 거는 잡고 큰 거는, 자, 바퀴벌레의 기, 크기의 기준이 뭔데? 크기의 기준이 도대체. 여러분, 바퀴벌레가 아무리 달려들어도 <clears throat> 여러분 그게 나를 물어 죽입니까? 아닐걸. 안, 바퀴벌레 안 쏘여봐가지고 난 모르겠어요. 안, 안 그럴걸. 근데 팍 지리 겁먹어. 다 같이 바퀴벌레. 다 같이 바퀴벌레. 음부의 권세는 사람 앞에 바퀴벌레 같은 거야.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두려워해 보십시오. 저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자, 보십시다. 자, 이 사자가, 자, 사자가, 어, 사자가 지네를 보고 깜짝 놀랄까? 지네를 보고 깜짝 놀랄까? 미안해요. <laughs> 뭘 깜짝 놀라겠어요. 그냥 여러분 뭘 봐도 사자는 깜짝 놀라지 않겠죠. 그만큼 힘이 있다는 증거라 이 말이에요. 힘이 있다. 사자가 하이에나를 보고 깜짝 놀랄까? 다시 물어, 아유, 여러분의 형편에 맞게 다시 물어볼게요. 아내들이요, 남편 보고 깜짝 놀라겠어요? 남편 보고 깜짝 놀라겠어? 어? 여러분, 남편이 아내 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늦게 들어왔어요. 여자가 집에 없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아내가 안방에서 <clears throat> 깜짝 놀라는 거예요. <laughs> 맞죠?
대답도 안 하는 거 봐. 여러분, 이거는 이, 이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발광해도 놀랄 이유도 없고 두려워할 이유도 없대. 여러분, 가나, 자, 지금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아직 가나안 땅을 점령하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떤 시제를 썼느냐면 과거의 시제, 현재의 시제, 미래의 시제, 이, 시, 세, 이 현재의 시제, 미래의 시제, 과거의 시제 중에 어떤 시제를 썼겠어요? 너가 밟는 모든 땅을 자, 줄 것이다, 주었다. 어떤 시제를 썼을까? 어떤 시제를 썼을까? 지금 이걸 생각해봐. 읽어보셔요 한번. 여호수아 일 장 한번 전부 찾아보세요.
일 장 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한번 삼 절 보십시다. 뭐 적어 설교 내용? 이야, 뭐 적었어 이렇게? 뭐 적었나 봐. 야, 많이 적었네. 시월 일일 저녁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구 절, 계시록 십사 장 육 절부터 구 절. 많이 썼네. 여호수아서 일 장 삼 절도 적어요? <laughs> 자, 일 장 삼 절 보십시다. 자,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자, 주었대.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것은 아직 점령했어요? 점령하기 전이에요. 점령하기. 근데 주었대. 줄 것이다? 줄 것이다? 주었대. 다시 말하면 이미 네 거라는 거야. 이미 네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완료형으로 이미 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호수아가 다 점령했어요? 못했어요? 못했다니까 여호수아가. 지금 네 것이라고 완료형을 써서 여호수아에게 주었다면, 믿음을 가지고 다 점령했다면 하나님이 약속한 모든 것을 다 차지했을 텐데, 이거에 의해서 점령당하지 말고, 이건 이미 패배자의 음부의 권세는 승리합시다. 다 같이 여러분의 환경을 괴롭히고 여러분의 믿음을 파괴하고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고통스럽게 만드는 음부의 권세를 향하여, 음부의 권세야, 너는 패배자야. 아니, 하셔요. 자, 시작. 무슨 권세 앞에? 다 같이 내 안에 있는 교회 권세 앞에 음부의 권세자야, 너는 패배자야. 완료형이야. 끝났어요 지금 다.
우리는 승리자라 이 말이에요. 봐봐, 재현이는 가만히 있잖아. 지가 해야 될 일인데. 우린 승리자임을 인정합시다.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승리자로 살 수 있도록 교회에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케 하옵소서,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승리의 이름 예수 이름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의 이름 교회에 권세 주셨으니 패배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패배자처럼 낙심 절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 속이는 이 저주받은 원수마귀 사단아, 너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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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